서울을 떠나다녀.
새로운 일에 도전해보고 싶어졌어요. 양장을 접목시켜 한복을 세계화시킬 수 있는 공부요. 틀림없이 비전 있는 시장이에요.
아, 그럼 지금 유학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?
그래서 앞으로 1년간은 유학비부터 마련하려고요. 제 친구가 여행사에 다니는데 가이드를 해볼까 해요.
가이드 일을 하겠다니.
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려면 꼭 필요한 일이잖아요.
그럼 비술채 침 선장님하고 의논을 해봤어요?
말도 안 꺼내봤어요. 뭐 조르면 허락해 해주시겠지만 전 염치 없어서 싫어요. 전 가난하지만 자존심은 지키면서 살고 싶어요. 이재희 씨, 어서 말해요. 유학은 당신 회사에서 후원하겠다고. 나한테 호감 가진 거 알아요. 내가 내민 손, 제발 거절하지 마요.
연민정 씨, 내가 한 가지 제안해도 될까요?
뭔데요?
민정 씨가 여행 가이드에서 버는 돈 우리 회사에서 대신 지불한다면.
네? 그럼 절 유학이라도 보내주시겠다는 건가요? 왜죠?
기억 안 나요? 공모에 당선된 대가로 비술채에 대대적인 투자를 하겠다는 거. 그 비술채 안엔 민정 씨도 포함되어 있는 거 아닌가요? 민정 씨가 잘 돼야 비술채도 발전하고 그래야지 우리 회사도 덕을 본다고 생각하는데.
장사꾼다운 말이군요. 근데 선뜻 남의 도움을 받는다는 게 그렇게 내키진 않네요. 뜻은 고맙지만 거절하겠습니다. 침 선장님만 잘 지원해주세요. 그럼.
연민정 씨, 회사에서 도움받는 게 부담스러우면 그럼 이건 어때요? 내가 개인적으로 후원하는 거. 그 정도 능력은 나한테도 있거든요.
뭐야, 나에 대한 관심이 그 정도였어? 이재희 주머니 돈으로 유학을 간다? 그러다 회장님께 오해라도 사면은요?
나 어린애 아니에요. 그 정도 일은 나 혼자 결정하고 나 혼자 책임집니다.
생각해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
당돌한 아가씨네. 아니, 후원받고 싶다는 말을 저렇게 자존심 세워서 말해야 되나? 좋아. 기꺼이 속아주는 걸로 하지 뭐.